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임헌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월간 임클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께 이 소식을 좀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저의 클래스, 임헌정 선생님 클래스라고 얘기할 때 임클 임클이라는 말을 줄여서 아이들이 많이 해줘서 제가 코로나 시기 동안 이 온라인 강의를 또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다 해서 월간 매달 첫째 주 일요일 저녁에 줌에서 여러분들과 세미나를 온라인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에 월간 임클이라는 이름으로 4월 달부터 이 세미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계획과 어떠한 방향으로 이 세미나를 끌고 갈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잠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직 저를 모르고 계신 분들 너무 많아서 네이버에 임헌정을 써보면 네, 너무 유명하신 우리 지휘자 선생님 덕분에 음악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저를 그래도 조금 임헌정 쌤하고 이름이 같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다행히 제 독주회 포스터가 또 간간히 보이기도 합니다만 너무 유명하신 임헌정 선생님과 제 이름이 또 같아요. 그리고 또 저랑 조금 혼돈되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시죠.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피아니스트 임현정 씨도 저랑 이름이 굉장히 비슷하고 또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고 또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굉장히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 피아니스트와 또 제가 이름이 비슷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를 올리지만 제 이름은 임헌정이고요. 저는 예고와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코로나 시대에 제가 터득한 온라인 강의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월간 임클이라는 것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제 과거의 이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실제의 활동에서 제가 생각보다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아이들을 레슨을 해야 되는 그런 좀 특수한 상황이 저에게 좀 많았어요. 그런 기회들이 그때 당시엔 참 힘들었지만 짧은 시간 안에, 그리고 또 시간이 또 길다면 긴 시간 안에, 그리고 아주 잘하는 아이들을 제가 티칭해 보기도 했지만 많이 어렵게 혹은 입시에 촉박하게 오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레슨을 하다 보니 조금 레슨의 노하우가 조금 쌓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콩쿨, 그리고 지금 현재도 예고 출강하면서 학기말마다 심사하고 있고요. 또 음대 우리 아이들을 심사하면서 가지고 있는 제 나름대로의 또 피아노를 어떻게 잘 칠 수 있고 어떤 포인트를 잘 살릴 수 있고 어떤 포인트를 좀 중요하게 심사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강의를 계획하고 있는 것도 한번 소개를 올려보고자 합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면서도 제가 그런 티칭의 노하우가 생긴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학부모님 그리고 대학원을 진학하신 또 우리 원장님들 현장에 계시면서 이렇게 대학원을 진학하시는 분들을 만나면서 이런 필요성을 제게 말씀 많이 하셨어요. 아, 교수님, 이게 소나티네 이상의 조금 중급 학생들에게 줄 레파토리가 잘 모르겠다. 제가 너무 짧게 이제 공부를 하고 제가 아는 곡 안에서만 아이들에게 내주다 보니까 어떤 순서대로 또 어떤 곡을 효과적으로 이 아이한테 맞는 곡인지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레파토리 개발이 필요하신 분과 제가 온라인 강의를 좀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 대부분 학원이나 이제 개인 레슨 하시는 분들이 예고 입시까지, 즉 전공반까지 가는 일은 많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초등 고학년이나 중학생들의 티칭법이 궁금하신 분들, 예고 입시를 앞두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과 또 함께 하고 싶습니다. 다음 시대별 그리고 작곡가별로 피아노 작품의 티칭법을 정리하시고 싶으신 분을 위해서 이 월간 임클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BM 피아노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마쳤고요. 그래서 저를 도와줄 우리 연구원께 이 번호로 이제 월간 임클을 신청하고 싶다라고 보내주시면 신청 서식을 보내드려요. 자, 그리고 강의 시간 전에 매월 첫째 주 일요일 저녁 8시입니다. 줌 링크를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계신 어떤 곳에서든, 먼 지역에서든 가까운 지역에서든 우선 이론적으로 피아노 티칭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수강료를 말씀드리는 것이 참 쑥스럽지만 회당 7만 원 이상의 <laughs> 가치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잘 할 거고요. 저도 여러분들을 조금 회원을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준비를 해야 어느 정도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3회권으로 패키지로는 이런 가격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4월호는 아직 제 강의를 들어보시지 못하시고 또 어떤 흐름으로 가시는지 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4월 달은 5만 원 강의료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이 수강료의 일부는 이제 피아노 전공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제가 사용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호는 어떤 것들로 제가 주제를 잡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첫 번째 달은 뒤에도 포스터가 있지만 제가 바하의 작품과 우리가 왜 바하를 꼭 공부해야 되고 왜 서양 음악의 아버지라고 부르는지 이제 조성 관계를 좀 정리해보고 바하의 작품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 5월호는 에튀드 하우스예요. 우리 쇼팽 에튀드를 대부분 진도를 나갈 것인데요. 그리고 또 쇼팽 에튀드까지 가기 어려운 아이들에게 또 에튀드와 비슷한 수준의 곡들도 살펴보면서 이 에튀드 하우스는 계속적으로 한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6월호에서는 역시나 또 정기적으로 봐야 되는 이제 소나티네에서 소나타로 들어가는 입문에서는 어떤 순서대로 레슨을 진행하시면 좋고 어떤 곡들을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런 부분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피아노 연구소 BM 소식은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가장 활발하게 그래도 소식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팔로우 해주시고 또 마지막 주 일요일 8시에는 예고편 무료 라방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맛보기로 강의가 아, 이번 달에는 어떤 거구나 라고 좀 느끼실 수 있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유튜브에도 공개되고 있는 컨텐츠 말고도 사실 비공개적으로 지금 현재 출강하고 있는 학교들에서의 배워야 될 이론이라든지 한 곡 한 곡 아주 쉬운 곡, 그리고 동요 반주를 중심으로 반주법이 또 많이 컨텐츠가 제작이 되어 있는데 아직은 대학교 안에서 제가 강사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 공개로 하고 대학 강의를 또 진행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부터 제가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이미 교대나 이런 이제 저를 떠나간 제자들과 또 소통하고 싶어서 제 기록을 남기는 차원으로 유튜브를 시작은 했었었는데요. 이 코로나 시기 동안 사실 굉장히 많은 많은 유튜버가 탄생이 된 것처럼 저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한 교육의 스킬이 조금 늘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소개를 드리지만 이제 제가 아이패드를 연동해서 판서를 하는 그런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도 얼마든지 고급적인 피아노 티칭, 피아노 교수법을 배우실 수 있도록 제가 알차게 준비하였습니다. 4월호 특히 지금 바하의 우리 선글라스를 끼운 모습으로 포스터를 제작했는데요. 우리 정말 이 서양음악의 아버지를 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바하의 작품을 공부하면서부터 한번 월간임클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라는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저는 창대하기를 바라는 그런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요. 꾸준히 성실히 제가 그동안 이 길을 걸어온 것처럼 여러분들과 진솔하게 그리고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 더 다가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꾸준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그리고 건의하실 내용이 있으면 아래 문의, 전화번호나 인스타그램 DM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